공간이라는 개념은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공간이 공간이지 무엇을 더 생각해야 한단 말인가. 하지만 생각할 거리가 있다. 그리스 철학 시대부터 공간에 대한 생각은 상당히 복잡하게 얽혀왔다. 이후 철학의 공간 개념도 큰 영향을 받았다. 현대에서 공간이라고 하면 비교적 추상적으로 균일한 과학적 공간으로 생각하게 마련이지만 사실은 상당히 새로운 관념에 해당한다.
우선 그리스 철학 두 가지부터 보자. 첫 번째는 데모크리토스의 사상이다. 데모크리토스는 원자론과 함께 공간의 개념을 제시한 이다. 그의 원자론은 근대과학의 물질이론으로 발전하지만 한편 공간에 대한 생각도 매우 특이하다. 데모크리토스는 근대과학처럼 물질이 존재하는 장소로 공간을 파악하지 않는다. 원자운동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한 조건으로 공백을 생각한다. 원자는 빽빽함으로 원자가 움직일 수 있는 빽빽하지 않은 빈 곳이 존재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한 것이다.
두 번째는 플라톤이다. 그는 사물이 존재할 수 있는 모태와 같은 개념으로 공간을 상상했다. 티마이오스에 나오는 얘기로 우주 창조자가 이데아를 바라보면서 이 이데아에 근거한 물질을 만들어낸다. 그때 만들어낼 장소가 필요했다. 이 장소가 플라톤이 생각한 공간인데 코라라고 한다. 객관적인 개념으로서의 공간이 아니라 사물을 위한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장소로서의 공간이다. 덧붙여 시간에도 크로노스라는 추상적인 시간과 카이로스라는 순간, 과 호기와 같은 특별한 시간이 있다.
두 가지 공간 개념이 철학의 역사에서는 두 가지 경향으로 나타난다. 예컨대 칸트는 뉴턴의 물리학을 철학에 끌어들였지만 공간 개념에 있어서는 상당히 대조적이었다. 뉴턴은 절대적인 시간과 공간이 존재한다고 보고 절대적인 시공간 속의 운동을 설명하는 것이 물리법칙이라고 했다. 이에 대해서 칸트는 이러한 절대적인 공간이 인간의 외부에 추상적으로 존재하고 있는지 의문을 가졌다. 시간이 존재하지 않으면 사물을 지각하는 것도 불가능하지 않은가. 하지만 그것이 공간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다. 공간은 인간이 외부의 사물을 인식하기 위해 필요 조건이라고 칸트는 말한다. 이러한 발상은 그리스 철학, 데모크리토스를 연상시킨다.
칸트는 공간과 함께 시간도 이러한 조건으로 생각했다. 즉 공간과 시간은 모든 경험에 앞서 인간의 경험 자체를 가능하게 한다는 의미에서 선험적이라 부른다. 물론 개도 지각할 때에는 어떤 범위 같은 것을 인식할 것이다. 꿀벌이 춤으로 꽃의 소재를 전한다는 사실도 잘 알려져 있다. 동물들에게도 이런 공간과 같은 것이 있는지도 모른다.
그래도 역시 인간의 공간과 꿀벌의 공간에는 차이가 있을 것이다. 베르그송도 말했듯이 동물에게 공간은 물질에서 분리할 수 없는 것이라 한다. 하지만 인간은 추상적인 공간을 생각할 수 있다. 그리고 과학은 그러한 추상적인 공간 개념에 의해서 비로소 가능해진다. 베르그송은 창조적 진화에서 이렇게 언급했다. 그러므로 정신은 스스로를 지성으로 규정하고 명백한 여러 개념으로 규정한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정신은 물질을 서로 외적인 대상으로 세분화한다. 의식이 지성화되면 될수록 물질은 점점 공간화된다.
베르그송은 칸트의 생각에서 한 발 더 나아간다. 칸트의 경우 공간은 인간 인식의 조건이었다. 그런데 베르그송에 따르면 공간으로 물질을 인식하는 운동은 개념으로 사물을 생각하는 운동과 마찬가지다. 인간이 언어를 사용하여 추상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은 공간에서 물질을 파악하고 물질에서 공간을 인식하기 위한 조건이라고 하였다.
베르그송은 공간 개념과 정신의 개념적인 사고는 분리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 다만 베르그송은 이러한 공간의 인식이나 개념적인 사고도 인간의 삶의 순수한 흐름을 추상화하고 언어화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 같다. 공간이나 개념의 인식보다는 좀 더 활기찬 삶 자체 같은 것이 있을 것이라고. 베르그송은 이것을 순수지속이라고 부른다.
이러한 순수지속이 베르그송에게 시간이라면 메를로퐁티는 이를 신체에 비유하여 생각하였다. 메를로퐁티는 베르그송과 마찬가지로 인식에 앞서 사람들의 인식의 근거가 되는 어떤 공통의 매개체 같은 것이 있다고 상정한다. 이것이 세계의 몸이다. 베르그송의 순수지속은 제각기 개인이 경험으로 알 수 있는 것이며 언어로 타자에게 전달하는 것이 좀처럼 어려운 약동과 같은 것이라 여겼다.
이에 대해 메를로퐁티는 여러 개인을 포괄하는 존재로 커다란 신체 같은 것으로 상정한다. 메를로퐁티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에서 이렇게 언급했다. 보이는 존재로서 나의 신체는 큰 풍경 속에 둘러싸여 있다. 그러나 보는 존재로서 나의 신체는 보이는 신체를 떠받치고 그와 함께 보이는 모든 것을 떠받치고 있다. 서로서로 엉겨붙고 서로서로 끼어들어 이루어진다. 평면과 원근법으로 사물을 생각하는 것은 그만두자.
몸이라는 사고방식에는 플라톤이 생각한 코라가 메아리치는 듯하다. 사물의 인식을 가능케 하는 어떤 공통의 매트릭스 같은 것이 요구된다. 사람들이 서로 이해하게 되는 것도 이 몸으로 서로 간파하고 있기 때문이다.
짐멜의 다리와 문이라는 문장이 있다. 칸트의 공간 인식을 기초로 하여 이를 반대로 이용한 방법으로 특이하다. 인간의 공간 인식은 공간이 공간에서 살아가는 방법과 시점에 따라 분절되어 있다고 말한다. 짐멜은 다리와 문에서 이렇게 언급했다. 처음에 길을 만든 사람, 그리고 처음으로 집을 지은 사람은 자연의 독특한 인간적인 능력을 발휘한 사람들이다. 이러한 사람들은 연속체인 무한 공간의 한 구역을 잘라내어 이 공간에 하나의 의미를 부여하여 특수한 통일체로 구성했다. 문은 인간의 공간과 그 외부에 있는 모든 것 사이에 이른바 관문을 달아 내부와 외부의 구분을 없애버린다.
하이데거도 존재와 시간에서 밝히고 있지만 인간은 세계 속에서 살아갈 때 공간을 독특한 형태로 분절한다. 공간 속에서 살아가면서 모든 사물에 의미를 붙인다. 과학적인 추상 공간 속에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이것은 물론 마술과 같은 차원으로 되돌아가는 것도 아니다. 베르그송이 말했듯이 지성에 기초한 과학적인 추상 공간 개념도 있다. 하지만 사실 인간이 살고 있는 공간은 훨씬 활기찬 장소로 느껴진다. 우리는 꿀벌들처럼 이 공간에서 살아가고 있다. 이것을 시학으로 제시한 것이 바슐라르의 공간의 시학이다. 그는 여러 문학작품을 예로 들어 사람들이 공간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훌륭하게 그려내고 있다. 공간이라는 개념은 마치 숨쉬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 재미있다.
철학 증명 문제. 왜 성필원이 세상에 존재해야 하는가? 왜 무가 아니고 유여야 하는가? 세상에 성필원이라는 존재가 없다고 가정해보자. 그렇다면 아무런 법칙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법칙도 어떤 것이기 때문이다. 아무 법칙도 존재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허용될 것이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면 무는 용납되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무는 그 자체를 용납할 수 없다. 그러므로 성필원은 이 세상에 존재해야 한다. 철학문제 증명 끝.